단풍이 전하는 삶의 메시지. 가을이 되면 세상은 어느새 깊은 숨을 들이쉬는 듯 고요해지고, 나뭇잎들은 한 장 한 장 색을 달리하며 자신의 마지막 빛을 준비합니다. 초록에서 노랑이나 붉은 빛으로 번지는 이 변화는 단순히 계절의 흐름이 아니라 자연이 보여주는 가장 화려한 이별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단풍은 사라지기 위해 가장 아름다운 색을 내고, 그 찰나의 순간을 위해 한 해를 견뎌온 나무는 마침내 자신을 이루던 잎들을 놓아보냅니다. 이 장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종종 쓸쓸함과 아름다움이 교차하는 감정을 느끼곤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단풍이 노년과 닮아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노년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날 쉼 없이 흐르던 시간들이 어느새 느릿해지고, 마음속 풍경은 누구보다 단단해지며 깊어집니다. 청춘의 잎이 푸르게 자라나고, 시절의 바람이 그 잎을 흔들고, 온갖 햇빛과 비를 맞으며 버티고 견디던 시간들은 어느 순간 고요한 황혼빛으로 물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누구나가 맞는 가을의 나이에 이르면 사람은 자신이 살아온 세월을 한 겹 한 겹 되짚으며 비로소 삶의 색을 가장 짙고 온전히 드러내게 됩니다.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이유는 단지 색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색을 내기까지 견뎌온 시간, 버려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연의 순환, 떠남을 통해 또 다른 시작을 맞이하는 생명의 지혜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아름다움 또한 그렇습니다. 세월이 주름을 새기고 체력은 서서히 줄어들지만 그 속에는 흔들림 없이 살아낸 날들의 무게가 있습니다. 지나간 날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깊이가 생겨납니다. 마치 단풍처럼 스스로의 색을 가장 온전하게 완성해 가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가을 하늘 아래 천천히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면 많은 이들이 문득 마음이 잔잔해지고 생각이 깊어집니다. 그 풍경 속에서 우리는 자연이 전하는 오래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고 그때마다 마땅한 아름다움이 있다는 사실을. 젊음이 푸르름의 계절이라면 노년은 붉은 단풍의 계절입니다. 푸름이 생명의 시작을 상징한다면 붉음은 생이 마침내 얻은 성숙과 결실의 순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을을 맞이한 한 그루의 나무를 바라볼 때 우리는 단순히 자연의 변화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서 인간의 시간, 삶의 흐름, 그리고 존재의 의미를 비추어 보게 됩니다. 노년은 사라져 가는 시간이 아니라 가장 깊고 단단한 색을 완성해 가는 시기입니다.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것은 마지막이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자신의 본래 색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노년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